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랜만에 제가 새로운 제품을 들고 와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오늘은 엔바이뉴트리라이트의 신제품 두 가지 제품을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너무너무 기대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스키니버닝상큼자몽시네트롤이라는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은 그냥 가루 타입으로 돼 있어서 물에 넣어가지고 흔들어서 또는 섞어가지고 드시면 되는 제품인데요. 이름이 스키니 버닝이잖아요. 뭔가 날씬해지고 싶은 그런 욕구를 좀 더 높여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개봉을 해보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한 포씩 낱개로 포장이 돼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 작년부터 이렇게 쭉 다이어트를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다이어트를 하시면 또 정체기가 오잖아요. 그래서 살이 점점 빠지지 않고 뭔가 약간 무기력해지고 그럴 때가 있는데 이 상큼한 시네트롤과 함께 정체기를 좀 더 극복해나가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을 애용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과일 유래 식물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으면서 활력 에너지를 위한 여섯 종의 비타민과 꼼꼼한 두 원료가 모두 담겨 있어요. 그래서 마시는 습관으로도 굉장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된 와인잔에 물을 먼저 넣었고요. 여기다가 스키니버닝상큼자몽시네트롤을 넣어볼게요. 자, 절취선을 따라서 찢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부어주세요. 물에 부어주시면 가루가 살살살 녹게 되고요. 스푼이 있으시면 스푼으로 저어주세요. 가루가 잘 녹도록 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마셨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상큼하면서도 굉장히 달달하고 어, 자몽향이 가득하게 들어오니까 절대 시큼하지도 않고 정말 맛있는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자몽이 우리 여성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 다이어트에 또 굉장히 좋잖아요. 자몽 추출물이 가득 들어간 이 시네트롤을 꼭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내몸에풀파워면역젤리 이 제품이에요. 우리 기존에 나왔던 면역 젤리가 이제 단종이 되고 새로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기존 제품은 체리 모양으로 chewing 타입으로 해서 씹어서 삼킬 수 있는 제품 타입으로 나왔었죠. 이번에 굉장히 달라진 점은 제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개봉을 해보면 일일이 개별 포장이 이렇게 다 되어 있거든요. 모양은 우리 스키니 롱롱 젤리와 똑같은 모양으로 짜서 먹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먹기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렇게 막대기처럼 길다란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도 굉장히 편하고, 먹었을 때 이 안에 화이트 치아씨드가 들어있어서 먹을 때마다 톡톡 터지는 식감이 나니까 굉장히 맛있고 재밌는 것 같아요. 굉장히 상큼하고 향은 복숭아, 피치향이 나요. 그래서 굉장히 또 달달한 그런 맛이에요. 기존의 면역 젤리에 비해서 훨씬 더 맛이 달달하고 더 맛있어지니까 아이들도 같이 먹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내 몸의 풀파워 면역 젤리는 요즘같이 면역력이 굉장히 중요시되는 시기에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면서 정말 내 몸을 위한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또 항산화 비타민과 미네랄들이 듬뿍 들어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차에서 이동할 때 또는 뭐 가방 안에 이런 젤리들을 넣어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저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간식 아이템으로 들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쭉쭉 짜먹는 제형이니까 아이들이 먹기도 굉장히 편하고 어, 복숭아 맛이 나니까 더 달달해서 더 많이 아마 찾게 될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제품에 대한 언박싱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너무 기대되시죠, 여러분들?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고 정말 빨리 출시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편하게 내 건강을 언제 어디서나 챙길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엔바이뉴트리라이트 앞으로도 많은 신제품이 나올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라튜브였습니다. 안녕!